서폿 걸렸네. 일단은 레오나를 밴해. 아, 렐 밴해.
약해 빠져서는. 새벽이 밝았습니다.
이 판은 이게 진짜 원래 정글을 솔직히 스왑을 해줘도 되는데 상대가 탈리아 애쉬 나온 순간 내가 레오나 먹으면 일단 게임이 편해. 이 판은 뚜벅이 챔프 상대로 레오나 흑점 폭발이 굉장히 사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판 레오나는 진짜 무조건 먹어야 되는 판이었어. 심지어 카시오페아라서 상대방이 레오나 먹으면 진짜 골치 아파서 무조건 했어야 됐다 이 판. 아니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살면서 내가 롤을 여태까지 하면서 챌린저 811점이 top rating인 거야. 시즌 9부터 이제 내가 롤을 했으니까 시즌 9, 시즌 10, 시즌 11, 시즌 12, 이제 13은 군대 갔으니까 빼고 14, 5시즌 중에서 811점이 최고 top rating인 거야. 그래가지고 뭔가 그 벽을 넘어보고 싶어. 아씨, 상대 멤버 너무 좋은데? 상대 미드 클로저에 상대 bottom 농심 지우의 농심 국어인데? 아씨, 망했다. 아, 이게 큰일 났는데? 아, 야, 무슨 지우 국어, 아, 무슨 1군 bottom을 <laughs> 상대로 하냐.
태양은 사라졌지만 나는 여기.
아, 이거 어떡하냐. 아니, 이거 무슨 LCK냐고. 아, 농심 지우 국어. 아니, 상대 미드도 클로저란 말이야. 아, 멤버를 어떻게 이렇게 잡냐? 뭐야.
태양 없는 하늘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아, 씨, 죽었다. 그러면 빼야겠다. 와드 박은 거 안 들킨 거 같은데? 나이스, 안 들켰다.
은빛 불꽃이 텅 빈 별빛이 간극히 기로
어? 아, 들켰네. 농심 bottom 잘하지. 체급 나름 높은 편이어서. 아, 이거 약간, 이건 좀 그거 아니야? 약간 좀 다이아가 드실골 가서 양학하는 그런 느낌 아니야, 이거? 아, 라인전 이거 개빡세겠네. 심지어 애쉬 브라움이야. 레오나 하드 카운터인데 브라움.
기사단은
근데 막상 내가 이길 수도? 이 판이 근데 레오나가 나쁘지 않은 판이어서 연계만 좀 잘 들어가면 내가 부시를 내가 먹어줄 수가 없어 친구야. 아, 와드 지워졌다.
고대신의 화신 같으니
이것도 여기까지. 맞아줘, 맞아줘. 아, mana가 없네? 아, mana가 어떻게 벌써 다 따랐지?
끝없는 어둠은 아직 날 데려갈 수 없.
브라움 킬이라서 나쁘진 않아. 브라움 전멸 힐 빠졌고 애쉬 정화 빠졌고. 아, 씨. 좆됐다.
기슭에서 태어난
정글도 솔킬 따였네. 와, 씨. 와. 아, 전판 개 힘들게 이겼는데 개꽁패 당하겠네. 아, 환장한다.
시커먼 안개.
근데 차라리 이렇게 지는 게 나아. 그러니까 실력적으로 밀려서 지는 게 나아. 배울 것도 있고 그냥 이상하게 게임 지는 것보다는 그냥 실력적으로 지면
십자가 같은 악몽 두렵지 않다.
인정이라도 하잖아, 내가. 별로 화도 안 나. 그래서 상대가 더 잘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미드 나이스.
빛은 소용없. 내 방패만이 그대를 지키리.
이거 라인에 밀려면은 릴리아가 붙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것이 완전함으로 향하는 길.
템 사와, 템. 템 사와야 된다.
붉은 어둠이여, 이 몸을 받아주소서. 태양의 고리, 그것이 우리의
그러니까 너무 지독하다. 아, 이렇게까지 해야 돼? 랭크에서? 아, 대회도 아니고 솔랭에서 뭐 이렇게까지 해?
장막에 가려진 악에 맞서려면 먼저 악을 알아야 한다.
이 판은 솔직히 적조합에는 헤르메스도 좋은데 그냥 신속신속 간 다음에 빠르게 빠르게 로밍 다니는 게 핵심일 듯.
마, 어둠의 노래가 너의 저승길을 배웅해주리.
이 판은 애쉬 브라움이 애초에 라인전이 워낙 강한 챔피언이어서 못 이겨. 그래서 그냥 웬만하면 이속템 위주로 아이템 가야 되겠다.
나는 빛과 그림자 사이를 걷지. 핏빛 황무가 그런데
던졌다. 나이스.
이 고리를
다이브 할까 그냥? 다이브 하자.
고개를 돌려서는 안 돼.
나이스.
뭐야.
오래된 전설의 저주의 힘, 이 안에 남아있다.
잡은 거 같은데? 어. 잡긴 했어. 신속진이라서.
이 땅의 악을 모두 삼켜주니
와, 이걸 돌아? 어, 잡긴 했네. 나이스.
굶주린 별이 달을 삼켰구나.
아, 근데 지옥인데 이거 라인?
고대 신은 사라졌다. 우리 기사단은 그 도덕 추악한 왕자를 부숴버렸다.
좋았다.
일시는 결국 끝나기 마련.
와, 미드 레전드.
하지만 진정한 어둠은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지. 눈을 떠라. 하늘이 열렸다. 겨울을 피할 순 없다. 텅 빈 태양의 냉기가 너를 감싸고 나는 끝없는 실명의 한 줄기 빛. 밤은 길지만 나약한 의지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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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하늘, 그리고 무심한 눈이여, 상처받은 영혼을 돌봐주소서.
집 가, 집. 아, 뭐해. 브라움 게임 하네. 씨. 아, 존나 짜증나.
진정한 악 그대를 집어삼키지 않도록. 은빛 불꽃이 별빛이여,
아, 저걸 못 잡네.
악의 무리 검은 태양 아래서 모두 시들어라. 기사단은 악의 무리는 그들이 선택한 선상의 빛이여, 어둠이여, 이 운명을 받아주소서.
와, 내 애초에 카시 원딜이 그렇게 센 느낌이 아니라서 어쩔 수 없다. 내가 보기엔 트타 쪽으로 뚫어줘야 될 듯? 이 판은 미드는 그냥 받아먹는 식으로 하고 트타 쪽으로 뚫어줘야 될 듯. 그게 유일한 이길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은데. 이거 봐야 된다.
태양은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해야 될 듯. 잡았다.
이런 식으로 계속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메이킹을 사이드 쪽에서. 원대 쪽에서는 카시오페아라서 뭐 안됨.
우리는 영겁의
카이사 이런 거였으면 모르겠는데.
그 기슭에서 태어났다.
아, 신속진이긴 한데.
시커먼
아, 근데 얘네 시야 잡는 게 진짜 미쳤네.
칠흑 같은 존재는 두렵지 않다.
<laughs> 인 것 같은데. 아, 이 수준 차이 너무 많이 난다. 노플. 잡긴 잡았어. 일단은 워목은 떴다.
은빛 불꽃이
약간 최선의 플레이를 하고 있긴 한데.
빛은 소용없다.
아, 이런.
내 방패만 그대를 지키리.
이거 봐야 될 듯? 할 만큼 했어. 나이스. <clears throat> 이니시 개잘 걸었는데? 이 판에서 레오나가 좋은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레오나가 좋아.
장막에 가려진 악의 나라는 먼저 악을 알아야 한다.
잡았고. 나 버려, 버려.
체급 차이 맞아 이거. 아, 이 판에 애초에 매칭이 이렇게 잡히면 안 되는 매칭인데 그냥 너무 압도적으로 잡혀가지고. 일단 정글러가 정글러가 아닌 게 너무 커. 나도 사실 근데 bottom도 못해가지고. 제니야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 얘니가. 아, 근데 멤버 어떻게 이렇게 잡히냐. 와 씨, 어떻게 멤버 이렇게 잡혀. 내가 지라는 거랑 내가 그냥 지라는 거잖아 이거. <laughs> 솔직히 우리 팀 미드 좀 잘했거든. 게임이 약간 좀 괜찮았단 말이야. 근데 어쩔 수가 없다 이게 전체적인 체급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아, 근데 이게 농심 지우 국어 bottom, 아니 게임 같이 돌린 거 개봐야. 둘이 옆자리에 앉아가지고 게임할 텐데. 아, 계열받아. 그러니까 현역 1군 듀오 사기야. 애쉬 브라움이야 조합이. 나는 개쓰레기 찌끄레기 카시랑 레오나인데. 아, 근데 잘한다. 솔직히 내가 1렙에서부터 상대방이 솔직히 다른 마스터 금화 뭐 이런 애들이었으면은 그냥 부시 무조건 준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부시에서 맞대고 있는 상황이 무조건 나오는데 상대방은 이제 bottom 구도를 완벽하게 알고 있으니까 아, 절대 안 빼네. 이게 구도를 완벽하게 알고 있는 거랑 모르는 거랑은 차이가 엄청 커가지고. 아, 근데 재밌네. 확실히 잘하는 사람들이랑 하니까 게임이 재밌어. 난이도가 물론 높긴 한데 재밌네. 그치? 아마 1레벨에 카이사였으면 우리가 이겼을걸? 아, 근데 내가 그거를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내가 그걸 생각을 못했다. 내가 구도를 잘 몰랐어. 이게 1레벨에 마나를 다 쓴지도 몰랐어 사실. 이게 내가 카시랑 솔직히 bottom을 많이 갈 일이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아, 내가 데이터를 이번에 얻었다. 1레벨에 계약하다는 거. 근데 뭐 사실 이게 뭐 팀게임도 아니고 아, 좀 어렵긴 했다. 아, 씨, 잘못 눌렀어. 아, 이런. 7분에 걸쳐서 잡았는데. 아, 근데 오히려 좋아. 만약에 이거 시작했으면 아, 졌을 거야. 그렇게라도 합류해야겠다.